여러분들 겁수입니다. 오늘은 자막이가 랭게임을 돌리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하기가 무섭게 시작했습니다.
자, 자막이는
호그대구랍니다.
아레나 11이고
아직 초반이고 초보고
다시 올라갈 거. 자, 아레나 10 랭게임 한번 시청해 보시도록 하죠. 자, 저는 시참입니다. 내가 생중계를 해주겠다, 자네.
소리 좀 키워.
오케이. 오, 미팅 오에 맞게.
어! 개 터졌다.
<laughs> 괜찮아, 이거 하고 한 번 더 해. 알겠지? 내가 두 번이나 봐줄게.
자막이의 정설레나 입성기.
<laughs> 전설 아레나 하구라이더.
똥으로 터졌잖아!
인타가 10렙이네? 오호, 미니언이 날라오는군. 쟤 뭔 덱이야 대체? 독까지?
호그덱, 호독덱, 호그독 미니언.
호그 미니언 또 들어온대 곧 있으면. 닌 그니까 도끼맨을 잘 써야 돼 임마. 아까 근데 왜 그런 실수를 했나요? 킹터 놀다. 맞다. 도끼맨. 그렇지.
뭐.
오. 자, 과연 1카라도 털 수 있을지.
1크라운도 못할 듯.
어.
멘탈 10렙 실화냐?
마이야야야야야. 그니까 졸라 높아. 나 6렙인데. 난 낮자.
헤비오브 잽도 안 되잖아.
해, 그렇지. 넌 잽도 안 되지.
그렇지, 난 잽도 안 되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자세 좋아요. 어우, 야, 1크도 못 털겠다. 동시에 호그 내는 거 싫어? 물러갈게. 남구 3렙 밑자짱. 야, 1카도 빨리 타라. 자, 물량작전. 하지만 인타, 오. 과연 자막이는 막을 수 있을지. 아, 졌죠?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 자막이 한 번 더 갑니다. 근데 감전이 몇 렙일까?
자기의 전설 입성기 시작.
Let's go.
감전 11회 미쳐.
What the fuck? 독이 7렙? What the fuck?
시작하세요.
오케이. 자, 한 번 더. Go. 과연 이번에는 어떤 상대가 나올지 궁금하군요.
어.
<laughs> 자, 이거는 라바가 뽑았다는 거는 라벌드가 아니면 라강대.
라벌.
라벌? 어?
라벌이 거의 확실함.
아니, 그건 그렇지. 난 그거 같은데? 그것도 있잖아. 라바, 베이비 드래곤, 그 다음에 인드.
대부분이 라벌이지.
라벌이네.
와.
라벌이. 야, 너 슈퍼셀 공식 덱 들었어? 슈퍼셀 공식 덱? 어?
어! 아, 라벌덱이네. 맞네. 저기 화살 있습니까? 조심하고. 일단 미니언 있을 거고, 메가 미니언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그거 있어. 인타는 없고. 야, 라벌 덱이 확실해. 어, 맞네. 라벌 덱. 너 무덤 몇 렙이냐, 미친놈아?
이래.
안 물었어.
어쩌라고.
맞짱꼬? 죄송합니다. 과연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자마가 누가 이길 것 같니? 오, 이제 라벌. 오, 방어하지 않고 공격을?
먹혔죠.
오, 개꿀. 어에 맞게, 니는?
나는 잘 막으면 돼.
아니, 못 막아, 너는. 넌 죽게 될 거야, 언젠가. 동 누가 뿌렸어? 니가 뿌렸어?
응.
오케이. 오우, 쉣. 오, 벌룬 6. 홀리 잭. 오, 한대 맞게 터졌죠?
맞죠. 개 터졌.
오, 야, 데미지 봐라, 미쳤다. 아우, 한 번 더 라발의 습격. 라벌. 라라벌. 한 번 더 공격 각이 있죠? 아, 독 위치가? 잘 뿌렸네. 홀리 잭. 자, 여기서 이제 매미 뽑고.
개 터졌다.
아! 아! <laughs> 여러분들은 지금 <laughs> 자막이의 샷건 치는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